우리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때요. 내가 지금 어떤 여섯 가지를 알려줄 건데 그 여섯 가지 중에 그 어, 내가 밑에다가 써주는 한 가지는요. 솔직히 외우면 안 되지만 만에 하나 궁지에 몰렸을 때 답을 내야 되기 때문에 알려주긴 합니다. 내가 지금 여섯 개를 말해줄 거거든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여섯 가지에 대해서 말을 해줄 건데 그 마지막 건 정말 정말 궁지에 몰렸을 때 써야 되긴 합니다. 답은 내야 되니까요. 하지만 그렇게 풀고 있다면 아, 내가 지금 방향이 좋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첫 번째 갑니다. 첫 번째, 우리가 일반적인 삼각형의 넓이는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입니다. 맞습니까? 이게 일반적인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이에요. 맞나요? 자, 잘 봐요. 여기 흐름을 놓치면 일 번부터 오 번까지의 흐름을 놓치면 그때부턴 다 놓쳐요. 이거 다 연결해서 설명할 거야, 이 씨발년아.
네.
딴 생각하지 마. 너 지금 여기 봤잖아, 개새끼야.
아니요.
너 점세 찍어.
아니요. 아니요.
<laughs> 어, 권지함이다.
어,
아버지 면담 잘하고 왔어?
좋아.
아니, 여기 앉아요?
어, 굳이 거길 들어간다고?
<laughs> 여기 앉아.
물어봐.
얘 울려 그러잖아. 너 얘 이렇게 싫어?
아니, 안 싫어요, 안 싫어요.
<laughs>
어, 어, 마음 표시.
자죠. 그러지 마. 연세 당황했다. 연세 괜찮아.
네? 아니요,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 어. 너만 이 오빠 싫어하는 거 아니야? 괜찮아.
쌤, 지우한테 쌤 사진 좀 보낼게요.
왜?
어디냐요, 저한테.
아, 그래? 다시 그러면.
아, 다시요? 잠시만요. 저장. 나도 저장해야지. <laughs>
저장 보내. 자, 하죠. 여기서부터 흐름 놓치면 답 없습니다. 자, 보시죠. 여기 흐름 놓치지 말라 그랬어요. 이거 분명히 밑변의 길이를 잠깐 B라고 써볼게요. 오케이?
음.
우리는 이 높이라는 놈을 H라고 하게 되면 넓이가 이렇게 표현되겠죠. 맞아요?
네.
이해해요?
네.
됐죠?
네.
자, 다음. 이거를 어떻게 흘러가게 되는지를 보세요. 이거 어떻게 흘러가는지 보십시오. 아니 미친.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라는 공식이 있는데요. 조금만 더 부연 설명을 하자면 이 세타는 에이비의 끼인 각이 될 겁니다.
오케이? 왜 그런지 설명할 거예요. 보세요. 저거 다 흐름째로 외워야 돼요. 못 외워도 어쩔 수 없어요. 알겠죠? 이제 강의 다시 보세요. 알겠죠? 난 분명히 얘기했어요. 이거 지금 놓치면 감당 안 돼요. 여기를 A라고 쓰고 여기 끼인각인 세타라고 써보시죠. 내가 어저께 분명히 얘기한 게 있을 겁니다. 이 직각삼각형 여기가 A고 여기가 세타면 내, 나 얘 뭐라고 쓰기로 했다고요? A 사인 세타라고 쓰기로 했다고요. 맞습니까? 그럼 여기 잘 보시죠. 이 H 새끼 보이세요?
네.
이 H 새끼가 누구예요, 사실은?
사인.
A 사인 세타죠.
아.
맞습니까?
네.
그래서 삼각형의 넓이를 저렇게 외우는 두 번째 게 나타나는 겁니다. 여기까지 다 알아듣겠어요?
예.
나 분명히 얘기했어요. 흐름 놓치면 난 몰라. 그냥 알아서 하세요. 그 다음부터 다음요. 세 번째 갑니다. 얘 잘 보세요. 이 새끼 잘 보세요. 이거 다 연결돼 있어요. 이 새끼가요. 만약에 원이 이렇게 생겼다고 쳐보죠. 됐습니까? 됐나요? 저 외접원이 있다고 쳐요. 저 외접원이 저렇게 생겼다고 칩시다. 맞아요? 이 말 알아들어요? 잘 보시죠. 이 외접원의 반지름을 large R이라고 해보죠. 여기를 나머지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여기가 끼인각이 세타면 여기 한 변을 C라고 놔볼게요. 여기까지 다 알아듣죠? 됐습니까? 자, 보시죠. 사인 법칙을 써보시죠. 사인 세타에 오케이? C를 하면 이게 이알 아닙니까? 맞나요? 맞나요? 넘겨요. 얘를 다시 나눠요. 그럼 어떻게 되죠? 사인 세타는 이알분의 C라고 나올 겁니다. 됐습니까? 그럼 세 번째 공식이 나오죠. 사인 세타 대신에 누굴 집어넣어요? 이알분의 C를 대입해요. 그럼 얼마가 나오죠? 사알분의 에이비씨. 단 R은 외접원의 반지름. 에이비씨는 삼각형 세변. 모르겠는 거. 되었습니까? 어때요? 하나만 알면 줄줄줄 다 만들어낸 거겠죠. 설마 내가 이 여섯 개를 당연히 외웠죠. 이건 내 직업이니까요. 그죠? 나 고등학교 때도 여섯 개를 다 외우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냥 만들어서 썼어요. 그때그때. 오케이? 하지만 저게 하나의 흐름이라는 걸 기억하면 다 만들어낼 수 있어요. A 뭐, B 뭐, C 뭐 이렇게요. 별거 아니죠? 이해했어요?
네.
이제 갑니다. 다 알아들었죠? 다음요.
삼각형이 하나 존재할 겁니다. 근데요, 이 삼각형의 세 꼭지점을 A, B, C, 세 변을 small a, small b, small c. 오케이? 우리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던 내용입니다. 외심과 내심에서요. 이게 외접원의 반지름에 관련된 게 나왔으니까 당연히 내접원의 반지름에 관련된 것도 설명해야겠죠. 됐습니까? 이 삼각형 보시죠. 여기 내접원의 반지름을 그읍니다. 내접원을 그읍니다. 원의 반지름은요, small r이라고 하죠. 그럼 삼각형을요, 이렇게 자르세요. 그러면 이 첫 번째 삼각형의 넓이가 여기서 높이가 r이죠. 이분의 일 씨알 맞나요?
음.
이분의 일 에이알 맞나요?
음.
이렇게 보면 이분의 일 비알 됐어요? 한 번에 다 묶으면요, 이분의 일 R에 A 플러스 B 플러스 C. 삼각형 넓이 네 번째. 다 됐어요?
네.
이해하셔요? 됐어요? 오케이. 지워도 되죠? 이거 됐죠? 오케이. 이제 질문 없으면 지웁니다. 이제 안 기다려줘요. 바로바로 묻든 아니면 그냥 넘깁니다. 알아서 강의 다시 보세요. 강의 다 올라갔어요. 내가 분류까지 다 해놨습니다. 알아서 보세요. 자, 다음요. 다섯 번째 가죠. 다섯 번째 보겠습니다. 공식의 명칭은 헤론의 공식입니다. 이건 설명을 끝까지 하지 않을 거예요. 오케이? 왜냐면 너무 증명이 기니까 어차피 증명 여기서 별로 도움 안 되고요. 수행평가할 때 요거 하나 하면 도움은 좀 됩니다. 오케이? 수행평가할 때 요거에서 점수 좀 먹을 수 있어요. 자, 세 변의 길이가 에이비씨고 세 변의 길이의 합을 이렇게 이로 나눈 다음에 이 삼각형의 넓이 S를 뭐라고 쓸 수 있냐면요, P 곱하기 P 마이너스 A 곱하기 P 마이너스 B 곱하기 P 마이너스 C. 증명이 궁금하면, 이거 증명이 궁금하면 내가 이 패드에 해놓은 게 있거든요. 아니, 갤럭시 탭에 해놓은 거 있거든요. 설명 써놓은 거 보내주긴 할게요. 궁금하면 따로 연락하세요. 알겠죠? 이렇게 쓰면 됩니다. 이게 넓이에요. 이유는요, 어디서 오는 건지 정도는 말해주겠습니다. 여기서 옵니다.
여기서 사인 세타를요, 루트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 왜 그러냐면요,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는 얼마죠? 일이죠. 이거 넘겨서 이렇게 만들어서 이 코사인 제곱 세타 대신에 우리 어저께 코사인 법칙 하면서 삼각형의 모양을 판단할 땐 사인 A 대신에 뭐 대입하기로 했어요? 이알분의 A를 대입하기로 했죠. 코사인 A 대신에 뭐 대입하기로 했어요? 이비씨분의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제곱을 대입하기로 했었죠. 그거 대입하고 정리하면 이렇게 나와요. 궁금하면 링크 줍니다. 알겠습니까? 오케이? 원하면 링크 줄게요. 하지만 현 상황에선 딱히 궁금해할 친구가 없으니 그냥 바로 외우라고 하겠습니다. 여기서 세 변의 길이 에이비씨, P는 이분의 A 플러스 B 플러스 C로 만들어진 겁니다. 오케이? 잘 봐요. 여기까지는 정상적인 풀이에요. 일, 이, 삼, 사, 오가 나오면 음, 난 잘 풀고 있군 하시면 됩니다. 여섯 번째, 나 이거 지워도 되죠? 더 이상 질문할 거, 아 이거는 질문 안 받아요. 이거 그냥 내가 링크 보내면 그냥 보시면 돼요. 알겠죠? 자, 여섯 번째 갑니다. 여섯 번째가 뭐냐면요. 오케이? 사선식이라는 겁니다. 사실 내가 이거를 매년 고민을 존나 해요. 가리킬까 말까를. 그죠? 얼마 전에도 어떤 족병신 새끼가 이 삼각형의 넓이를 못 구하겠다고 걔 징징거렸거든요. 근데 이거 사실 잘라서 구하면 되는 건데 이 자르는 것조차도 안 해도 되는 방법이긴 합니다. 하지만 수능 선생님이, 아 수능 출제자가 사선식을 쓰는 문제를 낼까요? 아니요. 학교 선생님이 사선식을 쓰는 문제를 낼 수는 있어요. 이유가 딱 하나예요. 그 선생님은 이 예상을 하지 못한 겁니다. 절대로 사선식은 시험에 나오면 안 돼요. 왜냐면 저건 기하라는 그 선택 과목 중에 있는 내용이에요. 하지만 설명은 합니다. 오케이? 그리고 외워는 두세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어찌됐든 맞춰서 대학은 가야 되니까요. 궁지에 몰리던 내 풀이가 개 좆같든 간에 어쨌든 답만 맞춰서 대학을 가면 되죠. 그죠? 그러라고 가르쳐줍니다. 교육과정에서 절대 내면 안 되는 문제예요. 사선식으로만 풀리는 문제는. 자, 보죠. 사선식이라는 건 닉네임이 있습니다. 어떤 닉네임이 있는지 보죠. 신발끈 공식이라고 해요. 오케이? 얘를요, 내가 색깔까지 넣어가면서 구분할 수 있게끔 해줄 테니까 잘 보시죠. 세 점을 반드시 이렇게 세 좌표가 주어질 때예요.
삼각형의 세 좌표가 주어질 땐 사선식을 쓸 수 있습니다. 그 삼각형의 세 변이 주어질 때 사선식을 쓸 수 있어요. 그 삼각형의 넓이 S라고 표시를 하는데 우리가 이 단계를 거쳐서 표현한다고 꼭 기억해 주세요. 이 첫 번째 아무런 점이 맨 앞에 와도 상관없어요. 여기에 X좌표, Y좌표, X좌표, Y좌표, X좌표, Y좌표. 정말 똑같은 걸 또 쓰면 안 되겠죠. 개대가리처럼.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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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른 세 점이에요. 그리고 맨 앞에 썼던 걸 한 번 더 씁니다. 이렇게, 이거 사실 절대값 기호예요. 알겠습니까? 그 쌤이 쓰는 건 이렇게 보세요. 파랑색. 파랑색이 떡락이죠. 그쵸? 주가 떡락이죠. 그쵸? 그리고 반등. 이렇게.
양봉.
오케이? 근데 인생사 오르락만 있으면 안 되죠. 그쵸? 떡락후 떡상이 났지 않습니까? 넓이 S는요. 잘 보세요. 절대값은 변함이 없어요. 이 파랑색들끼리 곱합니다. 그리고 더해요. 파랑색 선끼리 곱하고, 조졌네. 됐어요? 얘들끼리 다 곱하고 더합니다. 그리고 가운데는 빼기예요. 오케이? 이게 지금 뒤에 써줬어야 되는데 칸이 좁아서 밑에다 쓰는 중인 겁니다. 이해했나요? 어떻게 돼요? 빨강색끼리 뭐예요? 곱하고 더합니다. 그 다음 이 둘에서 뺀 다음에 절대값 씌워주는 게 이걸 사선식이라고 하고요. 신발끈 공식이라고도 부르고요. 절대 시험에 내면 안 됩니다. 하지만 궁지에 몰렸을 때 답을 내라고 알려드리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궁지에 몰리면 답이라도 내십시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걸로만 풀리는 문제 없는데 이걸로 풀어도 된다는 거잖아.
풀어도 되죠. 근데 궁지에 몰렸을 때요. 이거를 이렇게 푸는, 이렇게, 이걸 쓸 수밖에 없는 순간이 되면 네가 잘못 풀었거나 해요. 아, 내가, 자, 내가 잘못 풀었구나. 하지만 대학은 가야 되니까 가르쳐줘요. 알겠죠? 이건 풀이가 잘못된 겁니다. 아니면 이게 결과로 나올 수가 없어요. 알겠나요? 이걸 쓰면 안 돼요. 절대로. 이건 이과, 기하, 선택 애들만 씁니다.
궁금하면 찾아보세요. 벡터의 외적이라는 겁니다. 유튜브에 한번 검색해보세요. 씨발 이런 거 검색하라고 하면 또 이 새끼 검색하고 좋아할 텐데.
저희 많아요.
얼마 전에 어떤 년이 새벽 다섯 시에 자기 미적분 해야겠다. 미적분 존나 재밌겠다. 조민 존나 재밌다고 새벽 다섯 시에 어떤 미친놈이 그랬다니까요.
너라고 너.
나야?
어, 병신아.
내가 그랬다고?
그, 유튜브에 검색해보세요. 벡터의 외적입니다. 외적. 됐죠?
근데 저거 서술형에다 쓰면 틀려요.
어. 어, 틀려요. 이거 서술형 쓰는 즉시 너 빵점.
아, 답은, 답은 맞아도.
이거 쓰면 안 돼요. 답은 맞아도 답 이 점. 답 점수 이 점. 사선식 썼다? 빵점. 왜? 왜냐고? 교육과정에 이거 없거든요. 오케이?
어, 교과과정에 없게 풀면 틀려요?
그럼요.
세영고 쌤들은 몰라요.
이거 왜, 왜 빠진지 몰라. 어, 맞게 했네. 어, 나머지 안 썼네? 나머지 다 틀려. 너만 맞아. <laughs>
<laughs> 알겠죠? 사선식은 쓰면 안 되는 겁니다. 이거는 고삼 이과 애들이나 쓰는 거예요. 수능 때. 알겠습니까? 이건 벡터의 외적이라는 걸로 증명합니다.
근데 저 좌표가 어떻게 나와요?
어, 예를 들어 일, 이, 이, 삼, 사, 오 이런 식으로요.
A, 아.
됐어요? 알아들어요? 오케이. 여기까지가 삼각형 넓이 마스터. 이거 다예요.